엔지오와 국제개발협력 오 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부터 이제 우리가 팀을 짜서 팀별로 어, 프로젝트 그 성과물을 이제 만들어내기 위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어, 각 수업 시간마다 어, 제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이제 그 시간별로 어, 필요한 내용들을 이제 그 정리를 해서 전달을 하고 여러분들이 그 팀별로 어, 각 그 시간을 서로 조율을 해가지고 어, 일주일에 이제 그 논의하는 어떤 그런 과정들의 어, 그 아웃풋 파일을 그 어, 토론방에 게시하는 걸로 그렇게 사이버 강의가 진행되는 동안 이제 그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수업이 이제 프로젝트 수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떤 프로젝트를 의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되는지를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그 잘 이해를 하고 조- 그 팀원들끼리 협의를 통해서 이제 잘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수업은 엔지오, 엔피오, 비영리 조직 등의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여태까지 봤죠. 그래서 그런 어떤 내용, 그, 그런 조직들이 하는 역할들을 충분히 이제 이해를 했을 거고요. 또 이제 국제개발 협력 사업의 그 활동 내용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게 저 우리 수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론을 통해서 개념과 정의를 정리를 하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대, 대부분 그 일 주에서 사 주까지의 수업 내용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을 통해서 그 이해를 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만나는 조직이 어떤 성격의 조직이고 또 우리가 이제 그 앞으로 개발을 하고 또 기획을 하는 그런 조직의 성격도 그 우리가 기획하는 사업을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조직의 어떤 모형으로 모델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죠. 그 두 번째는 이제 그 조별 토론, 이제 팀, 팀을 짜는데, 어, 팀이 이제 지금 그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팀에 우리 멤버가 누군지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팀원들하고 각각의 이제 사례를 찾아서 그 토론하고 정리하는 이제 과정을 거치는 건데요. 어, 제가 주로 수업 시간에 이제 그 사례에 대한 그 설명들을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사례를 찾는 것도 이제 필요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어, 수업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그런 사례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새로운 어떤 그 사업 개발 기획을 하는 것이 이제 조별 그 팀별 활동의 어떤 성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어, 엔지오에서 국제협력 활동을 하는 국내 엔지오 전문가를 우리가 초청을 해서 이제 현장감을 높이기 위한 이제 인터뷰를 실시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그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하기 위한 어떤 바람직한 그런 그 어, 모델, 또 바람직한 어떤 사업 아이템 개발 과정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같이 살펴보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어, 당분간은 이제 사이버 강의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등교 수업을 하기 전까지는 그런 어떤 그 학교의 그 방침에 따라서 수업을 진행하는 거에 이제 어 맞춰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잘 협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 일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아마 강의 계획서에서 보셨을 텐데 이게 좀 변, 우리가 사이버 강의가 진행되면서 그런 내용들이 조금 이제 수정이 돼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면 그 강의 계획서에 들어가 있는 프로젝트 일이 이제 엔지오, 엔피오 기관 및 조직 탐색하기, 그리고 국제개발 협력 사업의 엔지오를 정리하기, 그리고 이게 이제 분야별, 국가별, 대상별, 내용을 이제 구분해서 각 그 팀별로 정리를 해서 우리가 어 자료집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게 지금 어 우리가 이제 사이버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자료를 찾거나 이런 것도 한계가 있고 또 모여서 그 팀원들이 논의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 뜻하는 어떤 그런 그 수준의 내용들이 그 모여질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그냥 어, 기획력 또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을 보는 관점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성과물은 이제 우리가 만들어내려고 하는 성과물은 여러분들이 이제 팀별로 논의한 그 논의해서 기획한 그런 어, 국제개발협력 사업의 내용을 자료집으로 이제 만들 건데요. 어, 그 오프라인이나 웹을 기반으로 하는 사업을 기획을 하고 또 이제 국제적인 위기 상황에 대한 아이디어가 이제 가능하면 요번 어, 그 기획의 어떤 그 분야로 대상으로 내용으로 좀 들어갔으면 하는 그 방향으로 좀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오늘부터 국제개발협력 사업의 어, 많은 사례들을 이제 접할 겁니다. 그동안에 어, 사 주 동안에는 우리가 어, 조직에 대한 그 특성을 특성이나 역할을 이제 봤고요. 그리고 어, 국제개발협력 사업의 어떤 총량, 그리고 뭐 우리나라가 하는 어떤 총량, 또 뭐, 뭐 지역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의 그 큰 그림을 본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부터는 이제 어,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의 그 구체적인 사례들을 같이 볼 겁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의 누구를 대상으로 해서 어떤 내용으로 이제 국제개발 협력 사업들을 그 추진을 하는지 사례들을 쭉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 아이디어를 이제 개발하는데 도움을 이제 받을 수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개발을 하는 팀별로 개발을 하는 국제개발협력 사업은 어, 오프라인으로 뭐 그 진행을 추진이 가능한 사업도 좋지만 우리가 이제 요번 같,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 그 사회적 거리두기로 이제 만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겼을 때 이제 웹 기반 사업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마 공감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국제개발 협력 사업도 웹을, 웹 기반을 해서 하는 사업의 그런 기획을 하면 어떨까라는 차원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코로나십구처럼 어떤 국제적인 위기 상황에 대해서 어, 국제개발 협력을 하는 그런 사업의 아이디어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 자세한 어떤 제출 양식이나 뭐 방식에 대해서는 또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런 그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방향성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사례를 두 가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코로나십구가 이제 있- 이런 사태가 있으면서 그 울산 과학기술원의 학부생들이 울산 지역의 코로나 맵을 이제 개발을 했죠. 그래서 이제 지역에서 어 확진자의 동선이라든가 마스크 구매 정보, 진료소 위치, 또 시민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그 스마트폰 그 앱으로 이렇게 그 전달되고 볼 수 있도록 그런 그 코로나 맵을 이제 학생들이 개발을 이제 한 거죠. 실제적으로 이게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필요하겠다라는 일단 그 문제의식이 있었던 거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떤 사회 문제든 지역 문제든 문제가 있다는 거에서 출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 중에 하나로 이런 맵을 이제 개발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정확한 어떤 그 정보를 빨리 전달을 받아서 그, 그 어떤 예방이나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 거고요. 어, 또 그 사용자는 본인의 위치를 기반으로 해서 주변을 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웹 기반이라는 게 이제 위치 기반 서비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기술적인 측면들을 활용해서 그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각각의 필요한 어떤 소스들을 넣어서 뭐 그 방역의 그 뭐 경과라든가 방, 그 확진자의 방문 시점이라든가 또 마스크의 판매처 수량 현황이라든가 진료소 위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볼 수 있도록 안내를 했고, 그리고 모든 데이터가 이제 십 분마다 업데이트가 돼서 실시간으로 그 유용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맵을 만들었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아이디어에서 출발을 한 거고 지금 현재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문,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에서 이제 기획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어, 그 국제개발협력 사업의 관점을 개발하는 어떤 기획의 관점을 그 문제 어떤 거에 문제의식을 갖느냐라는 점과 또 어, 그 유용하게 오프라인이 아니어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의 그 구성 구조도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이제 그 우리 학생들이 이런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취약할 수도 있고 아주 뭐 뛰어난 뭐 그런 능력을 가질 수도 있지만 그런 건 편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 기획을 하거나 구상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어, 동등한 어떤 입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팀원들하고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고, 이제 두 번째 사례는 어, 마찬가지로 이제 코로나 이제 십구, 그 십구의 그 상황에서 어, 모두 다 마스크를 쓰도록 이제 장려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청각장애인이나 언어장애인은 마스크를 모든 사람들이 쓰고 있으면 어떻게 소통을 할까라는 문제의식을 가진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의 그 대학생이 이런 문제의식에서 어, 본인이 이제 청각장애인하고 언어장애인을 위한 어떤 마스크를 개발을, 제작을 직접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친구가 그 대학에서 특수교육을 전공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전공하고 있는 분야의 대상들, 청각장애나 언어장애인들을 위한 어떤 그런 그 지금 현실에 맞는 그런 것들을 이제 개발하고 이제 기획을 한 거죠. 그래서 어, 마스크 가운데 이제 그 입, 입 모양이 보일 수 있도록 투명 플라스틱을 덧대서 만들었고, 또 그 보청기를 끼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불, 그 마스크를 쓰기 불편하니까 이제 귀 대신에 목과 머리에 끈을 두를 수 있는 마스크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어, 이런 아이디어도 사실은 어, 우리가 지금 당장 지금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어떤 음, 수용이지만 앞으로 우리가 이런 그 코로나 십구 같은 이런 현상들이 뭐 없으리란 보장도 없고 또 국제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그런 문제에 봉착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주 작은 아이디어나 어, 그런 기획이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어떻게 어, 지원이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아이디어를 개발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그 우리의 기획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도 그런 차원으로 기획을 논의 이제 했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두 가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두 번째 성과물은 이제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하고 관련된 광고나 마케팅 사례를 모을 건데요. 이거는 어, 그 어, 사이버 강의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아마 그 이제 추진하는 그 뭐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중간에 좀 이런 그 진행이 되는 그런 어, 템포를 봐서 어, 우리가 언제쯤 시점에 어, 필요한지를 좀 보고 또 이제 등교 수업을 하게 된다 그러면 그때 또 만나서 좀 자세한 논의를 하고 나서 같이 이제 그 광고나 마케팅 사례를 이제 모아서 공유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그 강의 계획서에 제시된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과 만나는 그 활동가를 만나는 것도 인터뷰를 하는 것이고 이제 직접 우리가 그 섭외를 해서 어 공동으로 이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어 물론 뭐 음, 뭐 줌을 활용한 회의라든가 이런 어, 에스엔, 그, 아이티상의 그런 그 툴을 활용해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스물두 명이 되다 보니까 실제로 그 명확한 어떤 그런 우리 소기의 성과를 얻기에는 원, 이렇게 볼륨, 우리가 이제 인원 볼륨이 많아서 인터뷰도 오프라인 수업이 시작이 되어야만 가능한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오프라인 수업이 시작이 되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서로 어, 의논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번째 그 국제개발협력 사업 기획하는 것은 이제 그 취소를 하고 앞에 프로젝트 일을 변형한, 어, 변경한 그 프로젝트 일로 대체를 하는 것으로 하고요. 다섯 번째는 우리가 이제 공모전에 참여하거나 우리끼리 이제 공모 이제 그, 그 국제개발협력 사업 개발 이제 대회죠. 그거를 이제 우리 그 수업 안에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프로젝트 일을 수행한 그 결과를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내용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이거는 과정상으로 이제 단계적으로 준비만 이제 진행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 오늘부터 제가 이제 그 국제개발협력 사업의 사례들을 어, 이제 그 알려드린다고 했지요. 그래서 이미 이제 배정된 그 팀원들끼리 여러분들이 이제 어프, 어떻게 앞으로 이제 논의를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수업이, 강의 수업이 마친 이후에 남은 시간 동안 조원들끼리 그 우리는 어떤 툴을 활용해서 뭐 이, 이 저기 토론의 과정을 진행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시고, 그리고 그 논의한 과정들을 기록으로 변환을 해서 그 팀별 토론란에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줌 같은 경우도 이제 저장 기능이 있고요. 오픈 채팅 같은 경우도 내려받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팀원들이 다 참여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어, 시간을 정하시고요. 뭐, 어, 꼭 수업 시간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여러분들끼리 그 팀원들끼리 그 임의로 시간을 그 모두 다 가능한 시간을 정해서 같이 이제 그 회의 그 활용할 수 있는 툴을 가지고 어, 주제별로 그 프로젝트 일을 위한 논의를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어, 매주, 그러니까 오늘 오 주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 논의하신 거를 이제 한 개 파일로 아까 얘기하신 대로 논의 과정의 기록을 한 개 파일로 제출을 하는데 어, 전체 이제 회의 시간이나 그런 그 논의한, 토론한 그런 시간이 한 시간 이상이 되도록 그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토론란에 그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어, 뭐, 어, 아까 이제 설명드린 대로 프로젝트 일에 대해서 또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어떤 기본 구상, 방향, 또 팀별로 역할 분담 이런 것들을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이 팀별 논의에서 팀별 그 저희 토론 과정에 참여를 하는 것도 이제 수업의 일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팀원들이 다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요. 그리고 그 수업에서 각 그 시간별로 제가 이십, 이십 분 내지 이십오 분 그 사이로 어, 그 사례들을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아이디어를 개발하거나 기획을 하는 데에 다른 어떤 사례들을 경험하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이제 들어보시고 팀원들끼리 이제 그런 어 뭐 구체적으로 뭐 어떤 나라를 정하셔도 좋고 그 대상을 정하시는 것도 좋고요. 우리가 이제 그 모델링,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음, 사업을 구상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실행하는 단계가 아니라, 그래 여러분들의 아주 그 자유로운 그리고 그 굉장히 그 아이디어가 많이, 많이 들어간 그런 그 내용들의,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사업 설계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팀원들이 전원 참여할 수 있, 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그 어, 제출된 그런 내용들은 어, 여러분들도 다 이제 같이 공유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수업 시간에, 이렇게 등교해서 하는 수업 시간에 또 공유할 수 있는 기회 내지는 어, 중간중간에 회의를 하, 어, 하면서도 같이 이제 그 다른 팀의 그런 내용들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교류하면서 그 사업 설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양식은 어, 사업 설계를 하는 양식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라는 과목을 이제 이, 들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사업계획서, 뭐 프로그램 기획서, 계획서 이런 양식이 있습니다. 그런 양식에 이제 맞게 하셔도 되고요. 우리는 여기에서는 예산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은 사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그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 부분이나 구체적으로 실행하는 방식이나 사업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필요하거든요. 그, 그 정리하는 것이, 정리하는 게 이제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뭐 굳이 그 양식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에서 활용한 그런 양식을 이제 어, 갖는, 가지시는 것보다는 자유롭게 한번 여러분들이 그 팀별로 양식과 표현 방식과 뭐 이런 그 뭐 그 제출하는 어떤 그 우리가 이제 자료집으로 만들 그런 성과물의 그 프로젝트의 성과물의 자료집으로 만들 그런 양식들을 그 예상을 하셔서 각각의 그 팀별로 자유자재로 한번 그 재미있게 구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에는 우리의 결과물이 되는 거고요. 어, 각각의 시간마다 어, 그 여러분들이 토론한 영상이나 그 채팅 파일을 토론란에 제출하는 것이 이제 오늘부터 그 팀별 활동으로 들어가는 프로젝트의 본격적인 어떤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제 어, 그 국제개발협력 사업의 사례들을 우리가 몇 가지씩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사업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건들을 어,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